자, 보자. 여기 자연수 n에 대해서 pn을 이 다음 규칙에 따라서 정한다. A의 좌표는 1,0. 그 다음 pn의 좌표는 OA를 2의 n승 대 1로 내분하는 점. 그 다음 LN이라는 길이를 OPN으로 잡아놨습니다. 맞니?
네.
그냥 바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O라는 점 고정 아니야?
네.
O라는 점 고정이지.
네.
A라는 점도 고정이지.
네.
OA 고정이지. 그거를 2의 n승 대 1로 내분하면 되죠.
네.
내분점 공식 혹시 까먹었어?
아니요.
뭐야?
두 개 더 2n n승 플러스 1
2의 n승 분의
2 2의 n승 컴마 2의 n승 플러스 1
2의 n승 컴마 분의
0.
됐어?
네.
그럼 이게 PN이 된다고.
네.
그러면 이건 X축 위에 있는 점이죠?
네.
그 다음 요놈의 좌표는 부호가 무조건 뭐겠어?
플러스.
당연히 양수겠지. 이거 그림으로 그려봐도 이렇게 좌표 평면이 있고 여기가 원점이 있고 A가 여기 있지.
네.
그럼 이거를 요거 대 요거로 내분하는 점이란 말이야.
네.
그럼 무조건 이쯤에 존재하게 되겠죠, PN이.
네.
그럼 이 거리는 어떻게 구하겠어? OPN은?
X 2 PNX 좌표에서 이거 빼는 거니까.
그냥 이게 거리잖아.
네.
맞아?
네.
2의 n승 플러스 1 분의 2의 n승, 이게 ln이 돼.
네.
그럼 그걸 뭘 하래?
시그마.
역수, 역수. ln을 뭐 하래?
역수요.
2의 n승 분의 2의 n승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.
네.
그럼 분모의 항이 몇 개가 됐어?
한 개요.
그럼 분모의 항이 하나다라고 하잖아?
네.
그러면 쨘다라고 생각해.
네.
그럼 째면 어떻게 돼?
1 플러스 2의 n승 분의 1.
2의 n승 분의 1 이렇게 되겠지.
네.
이건 무슨 수열인데?
등비.
왜 등비로 생각해?
N이 지수에 있으니까.
미 분모에 있는데?
이거를 2의 마이너스 n승으로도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우리 등비 수열이라고 하면 n의 계수를 뭐로 만들자고 했지?
1.
근데 왜 2의 마이너스 n승이야?
맞네요.
이거는 대답을 확실하게 해야죠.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.
네.
등비 수열은 n의 계수를 뭐로 만드는 게 가장 이쁘다고.
1, 2요.
네, 그래서 2분의 1의 n승 이렇게. 알겠어?
네.
그러면 시그마라는 놈이 이렇게 분배했을 때 얘는 뭐가 되겠네?
1. 10, 10.
10, 10. 조심하고. 이것부터 10까지. 이건 등비수열의 합이죠.
네.
등비수열의 합 공식 한글로.
등, 등, 공비 마이너스 1 분의 첫째 항 곱하기 2분의 1 n승 마이너스 1.
공비.
2분의 1 10승 마이너스 1.
왜일까? 아니, 내가 한글로 하라 했잖아. 1 빼기 공비 분의 첫 항 1 빼기 공비의 항의 개수승.
네.
알았어? 혹은 뭐 부호 바꾸면 되는 거고.
네.
그래서 어떤 모양이 나오더라도 처리할 수 있어야 되고, 조심할 건 이겁니다. 첫 항은 얘를 보는 게 아니라 첫 항은 시그마의 명령을 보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얘는 공비가 1보다 작으니까 1 빼기 공비 분의 첫째 항은 n에 1 넣었을 때 그 다음 1 빼기 공비의 항의 개수승. 계산하면 2분의 1이지.
네.
2분의 1과 2분의 1 약분하고 그래서 남는 건 10 플러스 1 빼기 2분의 1의 10승이라 11 빼기가 되겠네요.
네.
됐니?
네.